뭐래?
근데 너 거기 앉았으니까 뱃살 다 접혀. 자, 한번 해봐.
아니,
자, 한번 촬영을.
이건 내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왜?
<laughs> 아니, 아니 햇반 어떻게 꺼낼 건데?
아,
바보야. 이제 저희가 일본 가기 지금 2주 남았는데 짐을 조금 싸야 돼요.
아.
그리고 이 영상 올리면 사람들도 보고 아, 나도 저거 챙겨가야겠다 할 수도 있으니까. 너처럼. 아니, 너처럼 너 지금 집게 안 챙기려고 했잖아.
몇 명이나 볼까?
아니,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라도 <laughs> 보신다면. 짐을 쌀 건데 짐을 싸기 전에 이제 뭐뭐 쌀 거냐 대충, 그러니까 다른 짐들 말고 기본적인 것도 말고 선수에게 필요한 것. 자, 이제 선수님이 설명해 주십시오.
제일 중요한 거, 밥.
일단 햇반 들어줘.
밥은 제일 큰 거 210g. 왜냐면 그때 몸 상태 봐야겠지만 몇 그램 덜지 모르니까 일단 제일 큰 거.
그래서
혹시 거기서 밥 할 생각은 없지?
못하고 밥을 어떻게 해? 거기 호텔인데. 그래서 210g짜리를 대회 날도 먹어야 되니까 2개, 계측 날에 5개 먹어야 되니까 5개, 그리고 도착해서도 2개 먹어야 돼서 총 9개를 챙깁니다.
응,
9개 옆에다 덜어놔.
응.
그리고 저 햇반을 하기 위해서는 저게 있어야 되잖아. 보여줘. 냄비 안에 꺼내서. 그거 말고 이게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왜냐면 저게 있다고.
찜?
저게 없으면 햇반을 넣고 약간 찌기가 되게 힘들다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넣어봐. 햇반 지금.
이거 그냥 하면 안 되잖아. 어차피 집게 있잖아.
아, 근데 물 넣어놓으면 물 넣고 해야 되잖아.
어? 어.
근데 물 넣었는데 거기 넣으면 약간 물이 들어갈 것 같고 밥 안에. 근데 걔가 받쳐주니까 물이 들어가지 않잖아.
아니, 여기 물이 왜 들어가?
뜯고 해야 되잖아.
아, 뜯고 해야 돼?
약간 뜯고 해야지. 그래야 익잖아.
아,
그렇게 안 하면 안 익어. 한참 걸려.
아, 그래?
그럼
그럼 그 말이 맞긴 한데.
그렇게 해서 뚜껑 닫아서 해야 되고, 저걸 하나 더 챙겨가는 이유는,
라면 끓여 먹으려고?
아니잖아. 뭐 알면서. 그래.
이거 왜 갖고 왔는데?
닭가슴살 삶아야 하잖아.
아, 맞네. 우리 가서, 아, 장 봐야 되지.
생닭을 사가지고 닭가슴살을 삶아야 돼. 왜냐면
아, 돈 있으면 소고기 먹고 싶은데.
어떻게 구워 먹어?
그러니까. 삶아 먹으면.
아니, 그게 아니고 식당 가서 먹으면 되는데 비싸.
그치. 아, 맞네. 식당 가서 소고기 먹어도 되는데.
너무 비싸. 근데 이제 생닭을 여기서 가져갈 수도 없고, 그리고 가공식품 가져가면 되긴 하는데 그것도 약간 걸리는 것도 많고 뭐 아이스박스 이런 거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가서 마트에서 생닭을 사서 그냥 물 넣고 삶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서 멀티탭에서 꽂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가져가는 거고.
아,
참 저거 설명해줘. 저 밥그릇.
이거?
응.
이거 뭐야?
저거는 일회용인데 저걸 왜 챙기냐면, 어, 맞아.
아, 나 도시락?
밥. 밥을 덜어가기 위해서.
아,
왜냐면 햇반을 가져갈 수 없잖아. 햇반 뜯어서 밥을 했는데 그걸 가져갈 수 없으니까.
난 그 우리 출국날 당일날 그건 줄 알았어.
아니야, 그건 다르게 가져가는 거고, 그건 이제 대회장에서 써야 되니까 대회장에서 가져가려고. 계측 날에도 혹시 몰라서 이제 계측할 때 우리가 시간 오래 걸리면 거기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혹시 몰라서 가져가는 도시락. 저건 일회용 본죽에서 먹고 남은 거.
저울은 뭐 선수들은 다 챙겨가지 않을까?
근데 사실 닭가슴살 먹는 데는 사실 어느 정도 먹어왔던 경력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저거 쌀밥 때문에. 그치?
막 덜거나 더 먹어야 되나 그런 거 있어갖고.
전자저울. 응, 전자저울.
이거는 뭐 일본 수건 마음에 안 드나? 아, 저기 시합날 그 닦으려고?
시험날도 챙겨야 되고 너 탐바로 난 다음에 샤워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호텔 수건 못 쓰잖아.
아, 진짜 그건 몰랐는데?
우리 저번에 얘기했잖아, 내가 너한테.
그걸 기억하겠나?
제가 지금 탄수화물 줄여가지고 애가 지금 뇌가 안 돌아가요.
아, 오늘 탄수 좀 넣었는데.
그래서 저걸 수건을 여유 있게 좀 챙겼고 호텔 수건 더럽히면 안 되니까. 그리고 저거 비닐.
이거는 탄 바를 때 밑에 깔 거.
깔 거고 얘는 원래 페인트 할 때 페인팅 묻지 말라고 하는 건데 저희 이제 호텔 욕실에서 탄 작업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이제 호텔 욕실 더럽히면 안 되니까 그때 다 작업해놓고
이거는. 그치. 이런 거는 챙겨가야 돼. 나라 망신 안 시키려면.
큰일 나니까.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깔개.
이거?
저거는 이불 깔개인데 이제 남편 탄 바르고 나면은 왜 내가 다 소개하고 있냐?
이거는
너 왜 아무것도 몰라?
나도 그 생각했어.
네 대회인데.
아, 너가 준비를 다 했으니.
잘 들으세요, 와이프분들, <laughs> 여자친구분들.
아, 근데 중요해. 내가 요번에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보디빌더가 한 명 있어. 주변 사람이 진짜 중요하다고.
그 사람 그렇게 얘기했어?
와이프가 됐든 여자친구가 됐든
매니저가 됐든
제일 중요하다고.
내가 매니저잖아.
그것도 그렇고. 맞아, 나 그 얘기했는데 오늘부터 하루하루 몸을 좀 봐줘야 되거든.
아, 근데 내가 그걸 잘 못해.
디테일하게 좀 그러니까 그것만 체크 잘해야 될 거야. 그러니까 빠진 것 같은지 찐 건 아닌지.
이건 이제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겨가지고 내가 그걸 잘 못 봐. 어쨌든 저 이불을 챙기는 이유는 깔개인데 남편 탄 바르고 나면 이제 호텔 이불에 혹시 묻을까봐 저것도 챙기는 거예요. 그날 덮는 이불은 안 덮을 거고 긴팔, 긴 바지, 양말 다 신고 갈 거기 때문에
덮는 입을 나 못 하나?
못 덮지. 그래서 담요를 챙기긴 할 거야.
아씨, 이거 가져가야겠네.
담요도 챙길 거고, 아, 다른 거 담요 챙길 거고, 그 베개 커버도 따로 챙겨갈 거고, 그래서 호텔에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도록 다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이건 사실 약간 선수들한테 필요한 건 아닌데 사실 왜냐면 돈 많으신 분들은 twin bedroom을 잡으세요.
어, 어,
<laughs> 저희는 돈이 없어가지고 twin bedroom을 못 잡았고, 근데 남편 또 예민하고 이러니까 저희는 저거 약간 좀 가성비로 single bed 에어 매트를 샀는데, 그 저희가 가는 호텔 좀 약간 넓어서 그래도 밑에서 깔고 잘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어쨌든 남편 대회 나가기 전까지는 제가 여기서 잘 것 같고, 왜냐면 선수 배려 차원에서 그 다음에는 누가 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거는 따로 챙긴 거. 이거는 뭐 선택사항. 왜냐면 호텔 일본 호텔 너무 비싸니까 twin bedroom이랑 single bedroom 한 베드 한 개 있는 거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음.
하룻밤에도 한 못해도 한 10만 원 차이 나는 것 같던데.
그 10만 원 차라리 소고기 먹냐지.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한 그 거기 지금 한 5일 있어야 되나? 그래서 4일, 5일이잖아.
더 있지 않아?
몰라. 어쨌든 근데 어쨌든 그 꽤 차이 나.
일주일 있지 않니?
그러니까 총 합쳐서 한 50 이상 차이 나니까 아깝더라고. 그래서 그냥 저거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어제 저렇게 산 거고, 그 다음엔 저거는
이거 뭐야?
화장품.
아, 나 얼굴?
응. 요번에 대회 때 탄 바르고 나니까 얼굴이 너무 근데 어
그럼 이렇게 봐줘야지. 이거, 그러니까 탄 색깔이랑 요 색깔이 요 색깔이지.
제일 비슷한 걸로 제일 비슷한 걸로 사긴 샀는데 쿠팡에서.
어.
근데 나중에 뭐 이렇게 띄워주면.
왜냐면 사실 프로탄 비슷한 것들이 뭐 사제품들이 있기는 너무 비싸잖아.
맞아.
이게 제일 쌌던 것 같아. 얼마 줬지?
만 얼마였는데 하여튼 2만 원 안 했던 것 같아.
어. 왜냐면 얼굴만 약간 달걀귀처럼 둥둥 뜨면은 보기 좀 그러니까.
쿠팡에서.
근데 또 몰라. 이거 발랐는데 이번에는 약간 <laughs> 그 마오리족처럼 막 까맣게 원주민처럼.
아야, 너무 너무 안 까매. 그거는 적당히 하면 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약간 참고하세요. 프로탄.
이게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시합을 나가려면 원래 거기서 프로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작업을 일단은 신청을 하긴 할 건데 하고 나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색깔 보정으로 해서 이제 할 것 같아요. 왠지 보정할 것 같아요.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 많아갖고서 그래서 지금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뭐 시합들은 사실 프로탄 작업하는 스프레이 작업하는 게 선택인데 일본은 선택이 아니라 약간 필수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서.
아니야, 근데 이게 꼭 필수인지 아닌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 왜냐면 약간 애매하게 해놨더라고, 신청 사항에. 그러니까 할 거면 여기서 해라. 그리고 대회장 당일에는 절대 이용 못한다. 여기 아니면. 이거야, 그냥.
음.
약간 거기 써놓은 거는. 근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건데, 대회 당일은 절대 개인적으로는 할 수 없다.
음,
만약에 대회 당일에, 만약에 이 대회장에서 이거 뭐야, 리터치 이런 거 할 것 같으면 자기들이 해주는 그 공식 업체에서만 해야 된다. 개인적으로 갖고 와서 할 경우 바로 실격.
음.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선택, 이거 잘 보고 하셔야 되고, 만약에 본인이 땀 많이 흘려가지고 리터치가 필요하신 분이다 하면 무조건 그냥 대회장에서 주최에서 하는 거 해야 되고.
왜냐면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탄 작업 다 했어. 이제 시합을 나갔는데, 그랑프리전은 또 올라가야 돼. 근데 땀을 막 흘리고 있어. 그럼 뭐 리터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업체들은 바로바로 그 리터치가 되는데, 우리 개인이 하면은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어,
절대 안 돼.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약간, 근데 만약에, 근데 다들 기대하잖아, 사실. 왜냐면 내가, 나 예탈할 거야, 광탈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가는 사람이 없잖아.
여기 있잖아.
<laughs> 야, 그럼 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웬만하면 하시는 게 좋긴 하다.
그래서
왜냐면, 아니면 이런 사람 있잖아. 땀 안 흘리시는 분, 절대. 나는 땀 안 흘린다. 나는 아무리 무대를 한 5번, 6번 연속 나가도 땀 안 흘린다. 이런 분들은 안 하셔도 돼.
그럴 수가 없어.
그런 분들은 안 하셔도 돼. 왜냐면, 사실 난 땀 안 흘린다는데 굳이 뭐하러 리터치 할 필요 없으니까. 왜냐면 비싸요, 보니까.
음.
1회, 한 코트?
1회당 한 20만 원 하니까.
한 코트 하는데 봐도 20만 원? 두 코트 하는데 30만 원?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거는 규정 잘 한번 알아보고 하시고, 그 다음.
뭐 이건 다 알지 뭐. 중요한 거 밴드.
근데 왜냐면 다른 분들은 아령 챙겨가실 수 있잖아.
밴드나 덤벨.
그러니까.
뭐 아령도 가져가도 되고 밴드도 가져가도 되고 이거는 사실 취향에 따라 다른 거라서.
근데 약간 일본까지 가는데 아령 들고 가기 되게 무겁고.
아니 거기 가서 사면 되지.
사는 것도 되게 돈 아깝지 않아?
뭐 그럼 글쎄 우리나라 비슷할 거야.
비싸지 않아?
우리나라보다 더 쌀 수 있어. 다이소 같은 데 가면.
그거 되게 가볍잖아.
뭐
다이소 거는. 다이소는 아무리 먹어도 1, 2kg 아니야?
글쎄 이제 한 4kg까지 우리 4kg 정도까지만 있으면 되니까.
없을걸? 4kg? 다이소는?
몰라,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네.
그래서 약간 저런 거 밴드 가져가는 게 약간 마지막이야.
세라밴드.
바세린은 사실 그때 몸 상태 봐가지고 약간 바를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음. 오일링은 안 되는데 약간의 바세린은 된다고 그래서 할 것 같긴 해. 근데 거의.
근데 이 바세린은 약간 소량의 바세린은 당일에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건 상황 봐서 할 거긴 한데, 그렇다는 거. 약간 이 정도의 준비물. 나머지 옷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니까 딱히 준비하지 않고.
그리고 바세린은 발라야지 땀을 좀 막아줘.
왜?
얘가 어느 정도 유분이 땀구멍을 막잖아.
그래? 어쨌든. 그래서 저희 이제 어쨌든 딱 이제 비행기 타는 날은 10일 남았어. 대회는 2주도 안 남았지 이제.
음.
오늘 이거 영상 찍는 게 이제 월요일, 내일 업로드 되는 게 화요일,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 주 토요일 대회니까.
관건은 내 몸이 버텨야 되는데 그게 문제다.
뭐 어쩔 수 없지. 그리고 일본 대회 그 뭐시기야. 대회장, 아니, 아니, 너 뭐지? 너 그거?
뭐,
접수? 대회 참가?
뭔 말하는 거야?
참가비?
어, 40만 원.
참가비 얼마였지? 참가 40만 원이야? 50만 원 아니야?
40만 원.
일반인들 입장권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 봤잖아, 맞지?
응. 너무 종류가 많던데?
스탠드 나 서서 보는 거는 3만 원이었나?
4만 원.
3만 원.
4만 원 아니야?
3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앉아서 보는 게 뒷좌석에 자리 안 좋은 쪽이 5만 원. 그리고 뭐 7만 원. 막 어쨌든 자리도 그렇게 좌석도 있는데 어떤 좌석을 구매할지는 좀 약간 고민 중에 있고. 그리고 니 물통도 안 했다. 물통 해줘.
아, 중요하지, 이거. 이거 하루 내가 먹을, 왜냐면 수분 조절을 하기 위해서 물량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2.5리터이기 때문에. 뭐 정 안 되면 생각해보니까 가서 사야 되나? 생수통 미리 단위로 표시돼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 되나?
뭐 그것도 뭐
아, 그러네. 가져갈 필요 없겠다.
그치. 굳이 귀찮게 짐이라.
어, 응, 부피도 큰데, 얘가.
어쨌든 이 정도의 짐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끝! 할 말 없지?
자신이 없다. 이길 자신이.
또 저희 즐겁게 여행하고 오겠습니다.
어, 여행 간다는 느낌으로,
<laughs> 여행하고 올게요. 아, 맞다! 가서 돗자리 사야 된다.
어.
응.